나 후라이팬 없어요.
이런 대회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나 후라이팬 하나만 버려줘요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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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재밌구만.
아, 어, 어, 총 들었어.
오, 오, 아이디 뭐야?
총 들었어.
어, 재밌구만.
어, 총 들었어. 어, 여기 후라이팬 있다.
아! 어, 씨.
똥꼬털이 나 죽였어, 똥꼬털. 아니, 나 혼자 주먹이야.
아,
주먹 씨발 싫어요.
교육시킨.
어.
님님 후라이팬 드림, 후라이팬 드림.
아, 죽었는데 뭘 준다고.
죽었는데 뭘 준다.
일로와.
일로와.
일로와. 일로와.
후라이팬, 후라이팬 드릴게요.
일로와.
후라이팬 드릴게요.
화염병 줘.
후라이팬 드릴게요.
화염병 줘. 화염병 아니! 준다며! 준다며! 각 걸린다. 포교야. 어? 뭐야, 얘 어디 갔어?
박을 왜 버리는 거야?
<laughs>
일로와.
들어와. 어, 이 사람 잘해. 이 사람 잘해. 이 사람 계란 후라이 많이 붙였어.
오.
후라이팬 잘 들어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어.
아, 너 너무
누구야?
어.
님님 후라이팬, 님 후라이팬, 님 후라이팬, 님 후라이팬,
어, 줘, 줘, 줘. 아, 좋아.
어,
감사합니다, 후라이팬. 이 은혜 바로 잊고 님을 때리러 가고 있어요.
아니 누가 우리 팀인지 모르겠다.
그냥 때려, 그냥 때려.
응? 샷건을 든다고?
아,
배신적
뭐야, 누가 샷건 들었어?
돈다, 뱅글 돈다.
얘가 또 보라색이 샷건 들었어.
노란색. 어? 야, 너.
야.
Great. You're about you're about to win.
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야?
이런 식으로 나온다 이거야.
자네 일로 오시게.
샷건을 들었다 이 말이야.
자네 일로 오시게.
기다려봐, 기다려봐.
야, 야, 너네 다구리 하면 나 떡배 들었다.
나 후라이팬 없어.
나 떡배. 어. 야.
이게 무슨 소리야? 또 졌어!
네, 저 누구야?
Blue team victory.
아, 이겼어요.
아?
Reloading.
아니, 십팔 킬 뭐야?
십팔 킬 뭔데, 씨발.
나, 나.
재밌어.
아, 개웃겨. 십팔 킬 너무했다.
아, 개웃기네.
나는 없다고, 후라이팬. 어, 핀 뽑았어.
야, 너만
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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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눈.
안 돼.
아이, 귀여워서 그래요, 귀여워서.
저요? 고맙습니다.
네?
감사합니다.
응? 감사합니다. 아, 먹던 사탕 입 밖에 나왔어.
감사합니다.
아, 더러워. 파국이다.
이거 쉽지 않은데.
이거 확률이야.
파국이야. Blue unstoppable.
team is
일로와.
이 시간대가 이러는 시간대인가?
이런
근데 우리 왜 십 대 일이야?
무서워 근데.
나 삼 킬 됐어 아싸. 파국 잘 끓였고.
날려버리기.
아니 우리 뭐 하는 거야? 주먹전이라도 하자.
아... 주먹전, 아 후라이팬전.
나 후라이팬 없다고. 너네만 나 후라이팬 없다고.
후라이팬전.
너네만.
후라이팬. 어 뭐야, 나 바로 죽었어.
뭐야, 치라고 어떻게 기절했어?
이거 이거 비벼서.
누가 나 날렸어.
점프 뛰어, 점프 빨리.
주먹싸움으로 하자.
점프 뛰어, 점프.
나 후라이팬 없다고. 너네 후라이팬 어?
점프 뛰어.
너네 좋은 집 살아서 후라이팬 들고 다니고.
우리 팀 다 죽여라.
후라이팬.
어.
아, 아, 아,
십이 대 일이야.
미안.
아, 개웃겨. 야, 나 후라이팬 없어. 야, 너 이 새끼. 너 이 새끼 일로 와. 어떤 쉐이야? 나 후라이팬 없는데 나 후라이팬으로 죽이네. 어떤 쉐이야? 어, 이, 이 쉐이다. 이 쉐이. 이 쉐이.
죽었다.
너 이 쉐이.
어, 나 필이야. 나 필이야. 나 필.
어.
나 필.
어, 후라이팬 전쟁이다.
나쁜 쉐이. 이리 와. 이리 와.
어, 수류탄이다.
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너 네 대 맞아. 다섯 대, 여섯 대, 일곱 대. 아하!
총 들고 싸우자고? 총 들고 싸우자는데?
뭐야, 갑자기?
뭔데?
어?
왜 총 아니에요?
총 아니야?
총 아니라고요.
나 마음 약하다고.
아직.
어!
아, 총이에요.
총 썼어.
그냥 총이에요.
죽었어. 나 마음 약하다고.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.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.
Blue team victory.
진짜 존나 왔어.
아, 개웃겨.
나 친추 바로 세 개 왔어.
뭐 괜찮아.
나도.
나도 두 개, 난 왜 두 개지? 아씨. 안 때릴 테니까 멈춰.
아니 진짜 이 시간대에 뭐 있어?
안 때릴 테니까.
아, 때리면 나랑 결혼, 때리면 나랑 결혼.
왜?
때리면 나랑 결혼. 아, 때리면 나랑 결혼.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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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여자야?
나 여자.
때리면 나랑 결혼.
결혼하자.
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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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
어.
어, 어.
때리면 나랑 어 강아지 똥 치워야 됨.
뚝배기.
아!
뚝배기.
어, 잠깐만.
결혼하자.
어, 뻘치.
저, 저 때리면 나, 저, 나 좋아하는 걸로 알게요.
그러니까 결혼하자고.
죽어.
뭐야?
어디서 결혼할까?
어? 야, 너가 정해.
뭐야, 뭐야.
죽어 임마. 죽어.
너도 나랑 결혼할래?
나랑 결혼할래? 죽을래?
왜?
오, 얘 나 이 대 일이야.
가세요, 가세요.
나랑 죽을래? 결혼.
알겠어, 알겠어.
이 대 일이야, 살려.
알겠어.
고마워.
결혼하러 왔습니다.
나비 못했다.
각 벌려.
네?
아니 각 벌리냐니. 각 벌린다니.
전쟁하자.
네.
뭐야? 그로자.
하잖아요.
그로자 뭐야?
아, 네, 네.
이건 복수다.
님 나 그로자 쐈어요.
너 아니야?
그럼 죽어요.
어.
나 아니야.
알았어.
보라색이야. 보라색.
아니 이름이 공주인데 <laughs> 목소리 겁나 저음이야.
시작한다.
나 아니야. 이런데 나 아니야. 공주 누구야?
나야 나 공주.
너 왜 목소리 이렇게 낮아?
판다오, 판다오.
공주 맞아?
좀 좀 있어.
어 왜 왜 왜.
몇 살이에요?
나 아니야.
서른둘 정도?
연우.
저건 죽어야 된다.
연우야.
써야겠다.
연우야 맞다이 뜨자.
이 새끼.
나 비보베타오.
아니 일 대일이야.
혼나야 돼 이거.
공주는 빠져.
잘못했지?
우리한테 점프했다 헤드 맞고 뒤졌어.
공주다 공주.
살이에요?
아. 오.
그쪽부터 말해요.
공주야 아프냐?
나 개피.
그건 안 되죠.
개피 개피 개피.
너 개피야? 누나가 미련이 남아서 그래.
이러면 잘 들려요?
좀 붙잡아, 붙잡혀줘봐.
야, 나 갑바가 없어.
갑바 없어?
경찰가 도착했군요.
운동해. 여기 누나가 운동하랬지.
나 몇 살? 나 몇 살?
뭐야 남자였어?
몇 살인지 알아서 뭐하게.
나 여잔 줄 알았는데.
야, 너 빨리 와봐.
왜 왜 왜 왜 왜?
누나가 할 말이 있다고. 미련이 남았다니까. 우리 그때 카페에서 못다한 얘기를 해. 너가 내 새로운 전남친이다. 야, 너 그때 나한테 왜 그랬어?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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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뒤 내 뒤 내 뒤에.
너 나한테 그때 왜 그랬어?
어디 갔어?
어, 내 전 여친. 내 전 여친 죽었어.
어디 갔어?
내 전 와이프.
저기
내 전 와이프 우리 아직. 우리 아직.
라임아프 나갔어.
You're about to win.
연우야.
The red team doesn't have a
왜
옷 좀 벗어주시면 안 돼요?
lot of time left.
연우 그때 나한테 왜 그랬어?
아?
누나가 노래방 가지 말랬잖아!
노래방 가지 말래.
전 와이프, 와이프,
연우야.
와이프, 와이프 어디가? 내가 어제 김치찌개 해달라 했지. 된장찌개 말고. 근데 왜 된장찌개 했어?
김치찌개.
죽어.
나 된장찌개 안 먹는데.
죽어.
아.
나랑 결.
어?
아 진짜 죽이면 나랑.
얘 죽여줘. 프리스타로 죽여줘.
삐졌어요? 삐졌냐고. 여기 삼뚝 줄게요. 삐지지 마요.
달래주는
안 먹어도 돼요.
어, 내가 먹었어.
어.
어? 나 꼈어!
어, 저건 감자야.
다들 피해.
행복해야 해요. 어, 포견님만 죽었네.
왜 그러세요 나한테?
아,
너가 된장찌개 끓여줘서.
어?
나 어제 돼지고기 김치찌개 나 돼지고기 엄청 많이 넣어갖고 끓였는데.
왠지 목에 돼지기름 낀 것 같더라.
뭐라고요? 일로 와봐. 나 비켜봐. 어이구, 뒤졌네?
응? 총을 먹어? 어?
총을 먹어? 누가 총 먹었어? 어떤 쉐이야?
뭐,
너 쉐이야?
아.
어?
개쉐이야.
개쉐이야.
Blue team victory.
아, 개웃겨.
수고했어요. 제가 뛰어넘는 거 보여드릴게요.
도와테 쿠다사이.
이라샤이마세.
어떻게 생겼는지 봤어. 오, 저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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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가지? 어?
어? 저 새끼 조진다. 저 새끼만 조진다.
오케이 오케이. 쟤만 잡으면 돼요. 쟤만 잡으면 돼요.
하나, 둘, 셋. 아, 비시야.
아, 뭐야, 여기 귀엽게 있었어?
아니, 엎드려.
Marked a location.
엎드려요, 엎드려요.
몰랐잖아.
엎드려, 엎드려.
오른쪽이다.
우리 게임 할까요?
왼쪽이다.
눈치 싸움 일.
오케이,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.
우리 그거 하자.
눈치 싸움 일.
참참참 하자.
눈치 싸움.
참참참해서 틀리면 프라이팬으로 때릴 거예요.
이번엔- 이번엔 오른쪽.
오, 씨.
나도 나도.
오, 씨발.
어, 얘, 얘 왔어, 얘 왔어.
참.
어, 얘, 얘. 회개했네, 회개했어.
틀렸어요.
아니야, 얘 회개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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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회개 같은 소리 하네.
야, 초록색 옷.
너 왜 이렇게 안 움직이지?
썸, 내가 먼저 한다. 참, 참, 참.
어.
오, 당신 차례.
참, 참.
야, 오, 내 차례. 참, 참, 참.
어, 잠깐만.
뭔지
오, 참, 참.
참, 참, 참.
오, 참, 참, 참. 오,
아, 누구랑 하고 있는 거야? 참, 참.
참, 참,
오, 참, 참, 참.
굴러간다, 굴러간다.
저 새끼 또 간다.
어, 너 안 했어. 너 안 했어.
님 저랑 하실? 일로 오실?
참, 참.
참, 참, 참.
아, 와리가리 뭐야?
누가 누가
누구 차례야?
참,
참, 참, 참.
아, 됐다.
잘 피해.
차례.
이 사람 말 안
참, 참, 참.
참,
오.
참, 참, 참.
어.
참, 참, 참.
예. 도르마무, 도르마무, 다시 도전하러 왔다.
뭐야, 둘 다 뭐야?
뭐야, 누구야?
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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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도르마무.
참, 참.
새끼 우울하겠다.
참, 참, 참.
참, 참, 참.
참, 참, 참.
참, 참.
어.
오케이.
예.
뭐 날라왔는데?
도르마무, 도르마무, 진짜로 도전하러 왔다.
참,
참,
오케이.
아니, 그, 나요, 혹시?
참.
참, 참, 참.
자. 참. 내 차례다. 참, 참, 참. 오.
왜 안 해요?
어, 어, 안 들렸어.
참.
일로 와봐.
참,
참, 참, 참. 에히.
아, 먼저 하세요.
아.
도르마무.
오케이. 참, 참, 참.
선빵해라.
오.
아니, 안 통해.
나다. 참, 참, 참.
꿀벌님이랑 할래 비켜줘.
참, 참.
어? 안 돼.
파트너 뺏겼어.
참,
어? 언니.
야, 못 맞춘 거 뭐야?
참, 참, 참.
빨리 죽여.
참, 참.
아, 지금 참참참해서 안 되는 사람 죽기 하는 거야?
어, 못, 못 눌렀어. 다시, 다시.
나부터, 나부터.
오케이, 오케이.
미안, 미안.
참, 참, 참.
오.
아, 얘 잘해.
참,
아!
아!
죽여. 죽여.
참.
죽여.
Blue team victory.
어?
어?
언니.
정말
아, 이십이.
고민한다.
아,
사 번님만 죽였냐?
아, 개웃겨.